그러니까 베드로가 물에 빠지기 전에 이미 바람은 불고 있었어요. 그런데 예수님을 보는 시선을 가지고 있을 때, 예수님만 바라볼 때, 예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이 앞서 있을 때는 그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. 파도 타기가 가능했단 말이에요. 그 파도를 즐길 수 있었다라는 거죠. 근데 어느 순간 그 보도 되신 주님, 그 파도의 주인 되신 그 예수님을 향한 시선을 빼앗기자, 바람에 빼앗기자 보니까 그 바람이 너무 크게 보이다 보니까 물에 빠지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는요, 파도의 문제가 아니에요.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의 문제라는 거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을 보는 시선을 놓지 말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면 여러분 어떤 파도를 만나도 여러분 우리는 그 파도를 타게 될 줄로 믿습니다.